우리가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억울한 일 당하고, 아우 기도했는데 기도 응답도 없는 것 같고 상황도 안 바뀌고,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묻죠. 아유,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이 계시기나 한 것입니까? 어, 그렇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이 있는데, 어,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선하게 이루어진다. 아, 이 깊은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 오늘 본문이 에, 내용이 길어요. 어, 오늘 읽은 말씀은 일부분이고 내용이 긴데 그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에, 통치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온 우주를, 우리의 역사를 다스리시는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통치하, 통치하시는 두 가지의 특징이 나옵니다. 아, 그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은 거짓말도 사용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음, 음. 하나님은 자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악인의 거짓말마저도 사용하실 수 있다. 어, 이런 통치 원리가 나와요. 어, 오늘 그걸 살펴보기 위해서 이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어요. 그리고 남유다에는 여호사밧 왕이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지금 남북으로 갈라져 있죠. 이스라엘도 남북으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이 성경시대에. 그래서 북쪽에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남쪽은 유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남쪽에 여호사밧 왕이 통치하던 시대인데, 어, 이 아합 왕과 어, 여호사밧 왕이 연합을 해요. 연합을 해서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를 쳐들어가고 싸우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땅을 찾기 위해서. 옛날에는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땅이 이스라엘 땅이었는데 아람에게 뺏겼어요. 그래서 아, 이 땅을 찾고자 우리가 이 북이스라엘 힘만으로는 부족하니까 남유다도 함께 연합해서 아람에게 싸워서 이 땅을, 길르앗 라못 이 땅을 다시 찾읍시다. 이게 이제 인간적으로 눈으로 볼 때는 그 땅을 찾는 그런 전쟁이지만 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이 전쟁을 통해서 누가 죽냐? 아합이라고 하는 악한 왕, 바알신을 섬기고 우상신을 섬겼던 아합이라고 하는 악한 왕이 죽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역사관으로는 땅을 찾기 위한 전쟁이지만 영적인 의미로는 아합을 심판하기 위한 전쟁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눈과 우리의 시각과 하나님의 시각은 전혀 다른 것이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아합이 싸우러 나가, 나가자고 하는데 기도도 안 하고 나가려고요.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은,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그나마 신앙이 있었어요. 아니, 선지자들한테 이 전쟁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하나님께 기도해서 물어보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나가서 싸워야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막 나갑니까? 그러니까 아, 줬어? 선지자들을 부르죠. 그래서 한 사백 명을 부르는 겁니다. 근데 이 선지자들이요, 진짜가 아니야. 진짜가 아니라 다 아첨꾼들, 다 이 아합 왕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아첨꾼들이에요.
그러니까 뭡니까? 아, 그냥 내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고 막 기도하고 사백 명씩이나 아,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로서 기도해 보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어떤 응답이냐? 왕이여 올라가소서. 올라가면 무조건 이깁니다. 근데 그리고 어떤 사람은 쇠로 뿔을 만들어요. 쇠를 뿔을 만들어 가지고 이 어, 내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 쇠 뿔 보시죠? 쇠로 뿔을 만들어서 이 뿔로 왕이 아람을 탁 찌를 것입니다. 어, 이렇게 막 그런 이미지로 막 그렇게 이용해서 어, 그렇게 막. 근데 여호사밧 왕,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보기에 이거 이상한 거예요. 이거는 너무 아첨하는 것 같다. 이게 진짜 하나님의 응답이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니 저런 선지자가 사백 명씩이나 왔는데, 예, 그렇죠? 아니 저런 선지자들 말고 진짜 여호와의 뜻을 물을 여호와의 선지자가 어디 또 있습니까? 그러니까 뿔이 난 거예요. 화, 좀 예, 삐, 삐져가지고. 아니 한 명이 있긴 있습니다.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한 명이 있는데 그 사람은 사사건건 반대만 합니다. 내가 뭘 하려고 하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그러고, 내가 이걸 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사사건건 나에게 나쁜 말만 합니다. <laughs> 근데 이 진짜 그 좋은 약이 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때로는, 때로가 아니라 상당히 많은 경우에 좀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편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기보다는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일 때가 훨씬 많죠. 근데 그걸 다 그냥 아니 왕이여 그런 소리 하지 마, 마옵소서. 진짜 하나님의 뜻이 뭔지는 듣고 전쟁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에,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미가야를 부르는 거예요. 미가야를 불러서 왔어요. 그러니까 미가야가 어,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말과 똑같이 해요. 왕이여 올라가소서. 그러면 왕이 이깁니다. 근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롱하는 쪽으로. 왕이여 올라가소서. 왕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왕이 진짜 하나님의 뜻을 알려줘라. 어, 진짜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어, 미가야가 진짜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그게 십칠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십칠 절을 어, 한번 눈으로 어, 보시길 원합니다. 십칠 절 제가 한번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자, 제가 읽습니다. 그가 이르되, 그래서 그는 아, 미가야 선지자죠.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져 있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게 무슨 뜻이죠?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됐다. 그러면 목자가 산다는 겁니까? 죽는다는 얘기입니까? 목자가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뿔뿔이 흩어지게 됐다. 당신이 전쟁에 나가면 죽습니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거보셔. 응? 다른 선지자들은 올라가서 이기소서, 이게 하나님의 뜻인데 이 미가야는 당신이 올라가면은 죽습니다. 이 미가야는 내가 듣기 싫은 말만 합니다. 아, 미가야가 그렇게 얘기한 다음에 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회의가 이루어져요. 하늘에서 회의가 이루어지는데 그 회의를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보좌에 딱 앉았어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의자에 딱 앉았고 좌우로 어, 천군 군사들이, 하늘 군사들이 쫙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딱 얘기하는 겁니다. 누가 누가 아합을 꾀어서 아합을 속여서 어? 그래가지고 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거기서 전쟁하다 죽게 만들 사람이 만들 그런 그럴 그런 에, 누가 그렇게 할 것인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회의석상에서 어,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막 그래. 근데 한 영이, 그렇죠? 악한 천사지 않겠습니까? 한 영이 탁 나와서 제가 제가 아합을 꾀겠습니다. 아합을 미혹해서 속아 속여 속여 예, 속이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합이 전쟁에 참여하게 해가지고 그 전쟁에서 죽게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네가 어떻게 아합을 꾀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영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어, 그게 바로 어, 이십이 절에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자, 우리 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아멘. 내가 나가서 무슨 영이요? 거짓말하는 영이 돼서 선지자들의 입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말은 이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가 이렇게 하나님 자기가 기도해보고 하나님의 응답을 얻었다고 하면서 어, 올라가십시오. 그럼 왕이 이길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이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 말이 한 영이 거짓말하는 영이 돼서 그 선지자들 입속에 다 들어간 결과라는 거예요. 예. 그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 아합에게 아부했던 그런 선지자들에게 거짓말하는 영이 들어가가지고 아합이 듣기 좋은 말을 해서 전쟁 가면 이긴다라고 하는 말을 해서 전쟁을 하게 만들어서 죽게 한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아합에게 있어서 달콤한 말을 하는 거짓 선지자들은 사실 아합 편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가 얼마나 높고 깊고 어, 깊은지 어, 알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거짓 영의 활동까지도 그의 주권 아래서 제한적으로 허용하신다. 이 세상에 악이 창궐하죠. 거짓이 창궐하죠. 우리나라, 나라를 위해서 제가 밤마다 작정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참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Freedom is not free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어, 정말 우리나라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살게 됐습니다. 근데 참 거짓의 영이 우리나라를 덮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짓의 영. 악이 창궐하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거짓의 영마저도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쁜 뜻을 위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은 악인의 입술을 통해서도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학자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악의 제한된 도구하다. 이렇게 좀 어려운 말로 이걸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 심지어 악인의 거짓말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이 진리는 무서운 진리이면서 동시에 위로가 되는 진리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악이 판을 치고 거짓이 판을 쳐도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통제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로가 돼요, 한편으로. 그래서 스펄전이라고 하는 목사님은 이 부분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교활해도 그 발걸음조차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한치도 움직일 수 없다. 음, 그렇습니다. 믿으시길 원합니다. 예. 교회가 핍박을 당해도 하나님이 그 핍박을 허용하셔도 하나님은 결국은 교회를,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잠시 악인의 악한 활동을 잠시 허용하시겠지만요, 이게 첫 번째 특징입니다. 하나님은 거짓과 악마저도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막을 수 없다고 하는 뜻이죠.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막을 수 없다. 그 아합이요, 미가의, 미가 선지자 말을 듣고 네가 거기 올라가서 전쟁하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아, 근데 아, 욕심이 많어. 참 욕심이 많으면요, 예, 돈 욕심, 재물 욕심, 명예 욕심, 무슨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만한 욕심, 뭐 여러 가지 욕심이 있잖아요. 어. 외모 욕심부터 시작해서 아무튼 욕심이 있는 곳에는 성령 충만이 없어요. 진짜입니다, 진짜. 아니, 자기가 죽는다고 분명히 너 거기 가면 너 죽을 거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지 마. 싸우지 마. 근데 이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땅이 크게 보여요. 아, 저 땅, 저 땅, 아, 평당 백만 원만 해도 저거 뭐 이런 식으로. 아, 저 땅 우리 건데 저 땅 찾아야 되는데. 욕심이 욕심. 그러니까 뭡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너 거기 가면 죽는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땅, 그 욕심, 그것 때문에 가는 겁니다. 가는데 아, 꾀를 쓰대요. 변장을 해요. 변장. 아, 그 여호사밧 왕에게 저 적들이 나를 노리고 있으니까 옷을 바꿔 입읍시다. 당신의 옷을 내가 입고, 응? 내 옷을 당신이 입고 변장을 해서 들어가요. 그러면은 예, 죽지 않을 것처럼. 근데 하나님 죽기로 한다고 하나님의 뜻이 피할 길이 있습니까? 없지요. 딱 보니까 맨 처음에는 그 여호사밧 왕이 아합 왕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여호사밧 왕을 막 공격하려고 하는 거예요. 막, 막 공격하려고 해서 딱 보니까 어, 아합 왕이 아니야. 아니다. 저 사람은 아합 왕이 아니다. 아합 왕은 어, 어, 변장을 했던 뭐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을 공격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요, 참 어떤 병사가 무심코 활을 그냥 조준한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그 아합 왕을 죽이기 위해서 탁 조준해서 쏜 게 아니라 막 뭡니까? 그냥 전쟁이 일어나니까 막 이렇게 활을 아무데나 막 쏠 거 아닙니까? 무심코 활을 쐈는데 그게 오 아합 왕의 갑옷 솔기 사이로 탁 들어간 겁니다. 그, 그게 바로 여기 있어요. 그게 어, 삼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삼십사 절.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힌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갑옷 솔기는 뭐냐면요, 갑옷을 어떻게 만드냐면 천 조각을 이어붙이는 거죠. 가죽, 가죽을 통으로 짠 게 아니라 가죽 조각이 있잖아요. 가죽 조각, 조각을 갖다 딱 이어서 이렇게 이음새 딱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갑옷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장 약한 부분이 이음새 부분이에요. 이음새 부분. 예, 그렇죠. 그 조각과 조각을 이었으니까. 어. 근데 그 이음새 부분 일부러 맞추려고 해도 힘들어 그거는. 근데 아무, 아무 생각 없이 쐈는데 그 이음새 부분에 가장 약한 부분에 화살이 거기를 탁 뚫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무리 변장하고 죽음을 피하려고 별짓을 다 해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가 없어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응급처치를 받으면 나을 수 있어요. 딱 화살, 화살 딱 뽑고 피가 나는 걸 빨리 지혈을 하고 응, 응급처치를 하면은 살 수 있어요. 근데 그날에 전쟁이 맹렬하여 병거가 막 있으니까 빠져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계속 피가 흘려가지고 그 죽, 결국 죽, 죽어서 그 피를 개가 훑잖아요. 개가 막 핥아요. 근데 어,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너의 피가, 개가 너의 피를 흘, 흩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거든요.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아무리 변장을 하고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통치의 두 가지의 특징을 봤습니다. 통치 방식의 첫째, 이 땅에서 아, 첫째, 하나님의 하나님은 거짓과 악, 악마저도 사용하실 수 있다. 둘째, 하나님의 뜻은 결코 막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의 통치 방법을, 방법을 합치면 이러한 원리가 나옵니다. 이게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 렌즈가 되어야겠습니다. 그건 뭐냐? 이 땅에서 나타나는 모든 삶의 현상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다. 참새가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우연이 아니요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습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도 그것도 그 자체는 공의가 아니죠. 정의가 아니지만 그것도 제한적으로 하나님의 뜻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해석해야 됩니다. 해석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해석할까? 나는 어떤 눈으로 내 삶을 바라보고 있는가? 나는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대부분 사람들은요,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미지로 해석합니다. 아, 저 사람은 좋아 보인다. 그러면 안 돼요. 이미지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큰 코 당합니다. 다칩니다. 사람들은 감정에 약해요. 대부분 감정에 의해서 삶을 해석하고 감정대로 선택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감정은 속이는 거예요.
열매로 알리라. 그렇죠? 이미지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하는 열매를 보고, 그리고 자기 감정에 속아서가 아니라, 그렇죠? 자기 기분에 속아서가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삶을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나는 어떤 눈으로 내 삶을 바라보고 있는가. 대부분 사람들은 이익, 이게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감정, 기분, 이게 나한테 기분 좋냐 안 좋냐, 이미지, 와 저건 멋져 보인다, 이미지. 대부분 이런 기준으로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해석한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삶의 모든 현상은 다 하나님의 뭐 아래에 있습니까? 계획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이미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겉모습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 우리 기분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내 이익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죠. 내 기준으로 보면은, 내 기준으로 보면 억울한 일, 불공평한 일, 서러운 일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그 모든 일은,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우연도 아니요, 실수도 아니요, 실패도 아닙니다. 억울할 것도 없고 불공평할 것도 없고 서러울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이 모든 것이 나를 위한 선한 계획의 한 퍼즐 조각입니다. 그럴 때 감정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어, 인도에서 선교하시는 분 중에 존 하이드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은 수많은 고통 속에 살았어요. 그래서 그 인도도 힌두교가 세가지고 힌두교가 이슬람만큼 어, 뭡니까? 폭력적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다 죽여요. 그래서 현지인의 배척, 질병, 경제적 어려움, 그 다음에 외로움, 타 문화권에서 혼자 외로움, 고독. 그러나 그에게 별명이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하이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별명이 뭡니까? 제 별명은 순대였습니다. 순대. 김승덕. 순대. 그런 별명 말고 제 별명이 기도하는 승덕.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기 계신 어, 분의 별명이 이쁜이. 이것도 참 좋죠. 이쁜이, 이쁘니까. 근데 그런 것도 좋지만 기도하는 권사님, 기도하는 집사님, 이게 별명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기도를 막 너무 힘드니까 계속 기도를 하니까 별명이 붙었어요. 기도하는 하이드. 별명이 붙었습니다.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맡긴다 이 뜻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 주권을 인정하자 어, 삶의 해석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 이 고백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되고 감동을 줬어요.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나서부터 나는 내 인생에서 낭비된 순간이 단 하나, 하나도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우, 저는 이 말이 탁 왔어요. 내 인생에서 낭비된 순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차가 막히면 아우 시간 아까워, 시간 아까워, 낭비된 순간이 아니죠. 인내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기회죠. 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 있으니까 내가 사업에 실패하고 또 내가 고난을 당하고 그건 뭡니까? 낭비가 아니에요. 그 시간은 낭비가 아니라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그렇죠? 하나님과 돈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던 거, 돈이 없, 싹 없어져 버리니까 하나님과 더 친해지고, 낭비된 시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이 말이 저에게 탁 울렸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서부터 나는 내 인생에서 낭비된 시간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인생의 시간 가운데 낭비된 시간은 단 일 분 일 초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아래 내가 젊어서 빼빠지게 고생했던 그 고생 또한 낭비가 아니라 나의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감옥에 갇혀서 아 이게 시간 낭비야, 내가 빨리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시간 낭비야, 이게 아니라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를 줄도 알고 배고플 줄도 알고 어떤 형편에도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워노라. 우리 주님도 이렇게 고백하셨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서운함이라고 하는 감정, 그게 무너뜨려요. 서운함이라고 하는 감정, 그게 얼마나 문제가 됩니까? 서운함 때문에 얼마나 힘드십니까? 누가 나를 서운하게 해요? 환경이 나를 서운하게 해요?
여기 서운함을 해결하는 거룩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상대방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주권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방과 상관없이 내 서운함을 내 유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상대방을 만지시는 것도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서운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변화시키려고 애쓴다면 서운함에 서운함이 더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통치하는 두 가지 방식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악인의 거짓도 사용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의 뜻은 인간이 절대 막을 수 없습니다. 모든 현실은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세상을 보는 눈과 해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 기준은 항상 만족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기준으로 해석하고 살면 서운하고 화가 나고 기분 나쁘고 우울하고 불행해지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힘들지만 절망하지 않고 기분에 지배당하지 않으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하면서 삶 그 자체를 긍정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악이 창궐하고 거짓이 만연하며 참 의인이 억울해요. 의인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진실이 조롱당하고 또 우리 개인적인 삶에서 여러 어려움 때문에 지쳐가고 있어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다시 일어나게 하는 해석의 힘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마음속에서 의지를 굳세게 하실 것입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그때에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사실 하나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감정이 나를 이끌어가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 땅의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통치 앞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계획을 굴복하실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그리고 예수님처럼 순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 믿음이 여러분의 오늘을 다시 살아가게 할 것이고 여러분의 내일을 향해 다시 일어날 힘이 될 것입니다.